귀궁 사화 리뷰를 들려드릴게요. 이번 회차는 정말 숨 쉴 틈 없이 몰아쳤는데요. 팔척귀의 빙의부터 여리와 강철의 감정 변화, 그리고 궁궐 속 어두운 움직임까지. 여리는 금줄을 치고 원자에게서 팔척귀를 빼내서 금줄 안에 가두었는데 어랏, 아무리 보아도 원자에게서 빠져나간 팔척귀가 보이지 않았죠. 그 무서운 존재는 어디로 간 걸까요? 바로 팔척귀를 가두어 두던 금줄이 끊어져 버린 거였죠. 팔척귀는 결국 임금의 몸에 빙의합니다. 왕은 평소와는 다른 기운을 풍기며 변해갔습니다. 왕을 지켜주었던 안경알 경기석을 여리가 가져간 틈을 타서 왕에게 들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왕은 대체 어떤 이유로 경기석을 가지고 있게 된 걸까요? 그리고 강철이 빙의한 윤갑과 팔척귀가 깃든 왕의 결투가 시작됩니다. 왕의 움직임은 평소의 무술 수준을 완전히 뛰어넘었죠. 지켜보던 신하들도 믿을 수 없어 했어요. 왕과 싸우던 강철이 조차 말도 안 되는 강한 기운을 느끼죠. 강철은 필사의 힘을 다해 왕의 팔척귀 기운을 끊어냅니다. 그리고 왕의 몸에서 빠져나온 팔척귀는 어마어마한 장수 귀신의 모습으로 변합니다. 여리는 주술을 외우며 팔척귀에게 맞서고 강철이 역시 도와 비수를 꽂습니다. 두 사람의 힘으로 결국 팔척귀는 사라지고 하늘에서는 장대비가 쏟아집니다. 싸움이 끝난 후 허술하기만 한 인간의 몸을 가진 강철은 다친 몸을 여리가 치료해주자 처음으로 인간의 따뜻함을 느끼게 됩니다. 툴툴거리던 강철이지만 자신도 모르게 여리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하죠. 팔척귀를 피하려 떠나자고 하는 강철. 처음으로 나에게 잘해준 사람인데 지독한 악귀에게 잡아먹힌 윤갑을 두고 나는 못 떠나. 함께 떠나자고 하는 강철에게 여리는 윤갑의 혼을 두고 떠날 수 없다고 말합니다. 한편 왕은 윤갑이 이미 다른 존재임을 깨닫고 그를 죽이려 하지만 원자가 자신을 구했다며 나서서 막습니다. 죽음은 면했지만 궁에서 쫓겨난 여리는 결국 강철에게 몸주신이 되어달라고 제안합니다. 십삼 년을 거부하던 여리가 윤갑을 위해서라면 강철을 받아들이겠다 하자 강철은 왠지 모를 서운함과 질투를 느끼게 됩니다. 장명루를 만들어달라며 삐지고 여리의 관심을 갈구하는 강철의 모습은 조금 귀엽기까지 했죠. 한편 풍산은 대비에게 궐 안에 무언가 이상한 기운이 있다고 말합니다. 풍산은 떠나간 팔척귀를 다시 부르겠다고 하자 대비는 절대로 다시 귀신을 부르지 말라고 경고하죠. 그리고 대비의 아들 영인의 속적삼을 주며 자신의 아들은 귀신이 절대 건들지 못하게 하라고 하죠. 하지만 팔척귀는 대비가 남긴 영인의 속적삼을 불태우며 집어삼킵니다. 풍산은 절규하죠. 안 돼 제발. 팔척귀는 왕가와 어떤 원한으로 궁에서 떠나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여리와 윤갑은 왕이 금지한 음사를 했다는 누명을 쓰고 왕에게 끌려갑니다. 왕을 향해 왕가를 노리는 팔척귀가 있다고 외치지만 결국 둘은 도성 밖으로 쫓겨나고 맙니다. 알고 보니 강철이 음사를 한 것처럼 꾸며 놓았던 것이고 이 모든 건 여리와 함께 궁을 빠져나오기 위해 만든 큰 그림이었어요. 여리는 팔척귀를 상대하기 위해 할머니의 무구를 찾기 위해 내불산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 길에서 여리는 알게 됩니다. 내불산으로 가는 길에 호랑이에게 쫓기는 여리를 구해준 것도 강철이고 지금껏 자신을 쫓던 호랑이를 물리쳐 주던 것도 강철이었다는 사실을. 여리는 우연히 가섭스님을 만나게 되고 함께 가섭스님이 숨겨둔 할머니의 무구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또한 가섭스님의 스승인 노스님은 치매인 듯 보이지만 팔척귀에 대한 열쇠를 가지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귀궁사화는 팔척귀의 등장과 운명을 거스르려는 여리와 강철의 여정을 보여준 회차였죠. 다음 화에서는 강철이 드디어 여리의 몸주신이 되기로 결심하고 팔척귀를 향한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됩니다. 또한 팔척귀는 대비의 아들인 영인의 몸에 빙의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것이 인과응보인 것일까요? 다음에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오늘 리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